민수기 이십일 장 호르마를 점령하다. 이십일 장 일 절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십일 장 이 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이십일 장 삼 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놋뱀으로 백성을 구하다. 이십일 장 사 절 백성이 호르산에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이십일 장 오 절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이십일 장 육 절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이십일 장 칠 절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이십일 장 팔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이십일 장 구 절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으로 떠나다. 이십일 장 십 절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을 떠나 오봇에 진을 쳤고 이십일 장 십일 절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 돋는 쪽 광야 이예 아바람에 진을 쳤고. 다시 읽겠습니다. 이십일 장 십일 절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 돋는 쪽 광야 이에 아바라 이에 바림에 진을 쳤고, 예, 이십일, 예, 요 이십일 장 십일 절이 조금, 예, 읽기가 조금, 예, 좀 그렇네요. 예. 이십일 장 십이 절 거기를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이십 장 십삼 절 거기를 떠나 아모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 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이십일 장 십사 절 이름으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렀으되 수바의 와헙과 아르논 골짜기와 이십일 장 십오 절 모든 골짜기의 빌터는 아르고브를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도다 하였더라. 이십일 장 십육 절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이십일 장 십칠 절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십일 장 십팔 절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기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에 이르렀고 이십일 장 십구 절 맛다나에서 나할리엘에 이르렀고 나할리엘에서 바못에 이르렀고 이십일 장 이십 절 바못에서 모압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요단 동쪽을 점령하다. 이십일 장 이십일 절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이 이 지경에서 다 나가, 다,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이십일 장 이십삼 절 시혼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십일 장 이십사 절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이스라엘이 이같이 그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 아모리인의 모든 성읍 헤스본과 그 모든 촌락에 거주하였으니. 이십일 장 이십육 절 헤스본은 아모리안의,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도성이라. 시혼이 그 전 모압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이십일 장 이십칠 절 그러므로 시인이 엎어 이르되 너희는 헤스본으로 올지어다. 시혼의 성을 세워 견고히 할지어다. 이십일 장 이십팔 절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혼의 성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며 아르논 높은 곳의 주인을 멸하였도다. 이십일 장 이십구 절 모압아 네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백성아 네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이십일 장 삼십 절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항피하게 하였도다 하였더라. 이십일 장 삼십일 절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십일 장 삼십이 절 모세가 또 사람을 보내어 야셀을 정탐하게 하고 그 촌락들을 빼앗고 그곳에 있던 아모리인을 몰아내었더라. 이십일 장 삼십삼 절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에드리레이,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이십일 장 삼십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이십일 장 삼십오 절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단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이상 네 민수기 이십일 장 내용이었고 구절이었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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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놋뱀의 의미. 이스라엘은 선민이었지만 때때로 많은 잘못을 저질렀다. 이는 그들이 원망하는 백성이었기 때문이다. 일. 원망에 대한 징계의 상징이다. 원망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주셨다. 그런데 그 원망은 에, 에돔 족속의 방해 때문에 우회하여 홍해 쪽으로 빙 둘러가게 됨을 말하고 있다. 그리고 또 한 번은 남쪽으로, 남쪽으로 돌아가는 사태를 원망했다. 결국 이런 배망 덕은 하나님의 진노를 샀다. 그들은 독사보다 더 강한 불뱀에 물려 죽게 되었다. 이 신약의 십자가를 의미한다. 구약의 제사는 반, 구약의 제사는 번제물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 그러나 신약의 제사는 십자가를 쳐다보며 찬송 드리는 것이 것이다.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신약을 예표하는 사랑을 보여주셨다. 불뱀, 불뱀 모양의 놋뱀을, 놋뱀, 예, 가로 열고 구리뱀 가로 닫고를 만들어 장대에 달고 그것을 쳐다보는 자마다 모두 살게 하셨다. 삼. 징계는 궁극적으로 사랑을 말한다. 옛날에 사랑하는 자식은 매질한다고 했다. 그러나 이 징계임에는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사랑임에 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죄의 양이 아무리 많고 크더라도 진정 하나님 앞에서 회개한다면 하나님의 용서는 필연적으로 나타나게 된다. 사랑은 믿음을 낳기 때문이며 회개는 영생을 낳기 때문이다. 주님을 믿는 우리 성도는 원망과 불평은 사망의 길임을 명심해야 하겠다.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이 절 아모리와의 전쟁. 아모리 족속의 땅을 지나가기를 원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모리의 시혼왕은 선제 공격을 감행했던 것이다. 일. 승리는 이스라엘의 것이었다. 이스라엘의 승리는 배후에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었다. 이 싸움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모리의 시혼 왕의 마음을 완화하게 하셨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특성 및 호의와 영향을 나타내시고자 한 것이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의 흉악함을 인하여 완전한 승리를 거두시며 자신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신다. 이. 가나안 정복을 확신을 갖게 했다. 이제 이스라엘은 확신과 소망을 가졌다. 용기가 생겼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런 점을 심어주신 것이다. 주신 것이었다. 만약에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과의 접전이 없었다면 이스라엘은 매우 연약해지고 위기에 대하여 대처하지 못했을 것이다. 이러므로 하나님은 미래를 열어주시는 용기의 하나님이시다. 삼. 이웃 나라에게 공포감을 심어주셨다. 하나님의 위엄은 단지 아모리에 국한된 것이 아니었다. 원래 아모리는 모압을 정복한 강한 나라였다. 그런데 그 아모리를 제거함으로 이웃 나라들은 가볍게 보았던 이스라엘을 두려워 눈으로 쳐다보게 된 것이다. 바로 우리 주님은 이토록 한 가지 일에만 능력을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 부분의 힘을 나타내신다. 성도가 사랑과 희생을 심을 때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와, 위로와 승리의 삶을 누리게 된다. 네, 이상 네, 민수기 이십일 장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네, 하루 되십시오. 네, 아멘.